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 3.2 버전이고요. 오늘의 첫판 가보도록 할게요. 저 빨강콩 사기 자리인 거 아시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릴 준비. 내리고. 자, 레이스 히드라. 요거 한번 볼까요? 오. 오. <laughs> 나쁘지 않아요. 나노라고 하기엔 차이가. 어? 저 이거는 그냥 합칠게요. <laughs> 어어. <laughs> 아이고. 까비까비. 사기자리 복귀함. <laughs> 아니야, 이거 좀 이렇게 매직 좀 하나 주면 안 되나? 아, 일단 쿨 벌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이게 살신 성인이네. <laughs> 이거 자기까지 보통 희생하면서까지 쿨은 잘 안 벌어주는데, 와, 역시 클래스가 다르죠. 아, 히드라 업글공이라 가능하다고? 아니, 뭐 두 갠데 돼요? 미국 가자. 아, 센터면 모르겠는데, 아, 사이드는 좀 아쉬운데. 일단 시범 눌러놓을게요. 자, 이거 남고 나와도 볼 거예요. 22. 콩콩업 해, 콩콩업. 아니, 아, 제발 히드라. 아유, 이놈아. <laughs> 어휴, 어휴. <laughs> 아, 자꾸 욕하게 하지 마요. 아! <laughs> 아, 개망했어. 아, 이거 나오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laughs> 그만 누르세요. 예, 누군지 확인은 안 되지만 아무튼 누르지 마. <laughs> 아, 진짜. <laughs> 여러분, 오늘은 실력콩 노잼 방송 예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아니, 이거 나왔는데 안 합쳐볼 순 없잖아요. 아, 진짜 이거 나왔는데 솔직히 안 합칠 사람 있나? 그냥 다 합쳐서 이거 만약에 3개 뜨면은 한 20원 누르고 2개미 바로 해서 막 4라, 3라, 4라 이렇게 먹을 수 있는데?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오! 자, 그래도 팔라. 그래도 팔라 나쁘지 않은. <laughs> 아니요, 칠라이 먹을래요. 오? 야, 근데 울트라 안 합쳤으면 진짜 지금 <laughs> 6개째 아닌가? 자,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런 판도 살리는 게, 살리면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 또 보는데 재미있을 거야, 있으실 거 아니에요. 와, 이걸 깨네? 이러면서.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리만족 한번 시켜드릴게. <clears throat> 자, 시민 내려놓고 옆으로 좀 빼놓고. 이거 왼쪽으로 하는 사람이 약간 고인물이란 뜻이에요. 왜냐면 옛날에는 여기가 시민이 지금은 이렇게 통과가 되는데 예전에 이게 통과가 안 돼가지고 막 시민 갇히고 그랬거든. 그래갖고 그거 방지하려고 저렇게 빼놓는 건데, 아유, 딱 보이죠? <clears throat> 자, 지금 편식했고 defiler 3개 나왔고, 자, dragoon scout 치고, 그렇지, 4개. 아, 몰랐어. <laughs> 아니, 아, 그럼 내가 <laughs> 뭐가 돼. 39라부터 인정. 타워 지어서 울트라 하나당 1,000원. 39라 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설마. 와, 고수야, 고수. 이제 직접적으로 안 찍어. 에?
뭐지? 나는 분명히 아무 생각 없이 여기 편식 안 됐다고 픽만 찍고 있었는데 이게 디우각이야? 어? 그러네? 나쁘지 않네? 아니, 아, 근데, 여러분, 저 이거 망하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laughs> 아, 예전에는 막 미션 알려주시면은, 와, 이거를 또 이렇게 또 보시네 이러면서 내가 못 보는 새로운 걸 보여주는구나. 뭐야, 몇 편 됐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laughs> 약간 이 새끼 지을 때 봐라. <laughs> 약간 그 느낌인데. 자, 와, 뭐요? 와, 다칸, 오케이. 저글링이요? <laughs> 뭐 망하면 발키리 합치시 <laughs> 될 듯. 나 나름 저게 있네. 아! 자, 저는 빨리 일단 저도 지금 나도 지금 갈 길이 멀어다. 빨리 나도 울칠, 야, 울칠. 막, 오케이. 디파일러 조금 에바. 팝에 붙이고 디바 에바. 잠깐만요. 두 개, 두 개죠. 그 다음에 아칸 하나. 뭐야, 저 아칸 혹시 합치진 않았죠? 아칸 두 개나 비네. 아, 나 아칸 두 개는 있을 줄 알았는데. 디파 세 개. 골리앗. 뭐야, 이거 디파 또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무섭게. 드라군. 아, 에바요. 남고. 오, 잠깐. 야. <laughs> 아, 아칸. 아, 잠깐만. 이거 되게 많이 보던 느낌인데? <laughs> 이거 어디서 여러분들 많이 보시지 않으셨나? 오.
개구쟁이 지옥에 후유증이 생겨버린 클릭콩.
<laughs>
하지만 이걸 참는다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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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조금 나온다.
야, 아, 근데 아까 두 개인데 하나는 방금 나왔어야 됐는데. 자, 일단은, 20라 보스 막을 수 있어요. 다칸 두 개 돼서. 좋아, 아칸 하나. 아, 제발 도와줘봐. 1, 2 확인하고. 아, 스타케이크님. <laughs> 뭐, 감사합니다. 자, 히드라 스카웃. 제발. 아, 예.
아, 좀. 파벳도 3개.
어머 얘, 너 정말 크구나.
아비터 2개라 나쁘지 않은데? 아비터 3개인데요? 일단 아칸. 그렇지. 자, 촉수 하나. 비구하고요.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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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붙여도 되고, 그 다음에, 1, 2 확인하고.
로드 오브 타이거.
자, 저 그냥 이거 아비터 3개 갖고 3개미 갈게요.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거 10업이죠. 요거 10업. 와, 좋았다. 오. <laughs> 다스가? 그러네. 다스각도 볼게요. 그러네. 골리앗까지 있네. 자, 이거 아비터 3개가 있어서 지금 캐리어를 먹을 수 있는 거야. 마린 이렇게 2개 나왔어도. 자, 혹시 모르니까 템 업글 좀 눌러줄게요. 요번 돈 들어오면. 와, 오졌다 진짜. 다스 생으로 뜨면 천년이라고? 올.
로드 오브
오케이, 가스 이 정도면 잘 터졌고. 자, 그러면은 노멀 레이스랑 레어 레이스 남은 거죠. 탱크 합치면 안되고, 벌레탱, 골레, 다칸, 저글링 남고. 자, 외우시기 어려우면 <laughs> 벌레가 탱크에 붙었는데 걸레로 닦으려고 봤더니 주변에 다칸 저글링이 있더라. 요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자, 쉽죠? 야, 호위무사 맞네. 아! 유령 어디 가고. <laughs> 라이프 좋아요. 마린 뮤탈 디파일러. 아니면 지금 시민 하나 있고 발리가 중에 하나 뽑긴 해야 되네. <laughs> 자, 1, 2 확인하고 3개비 아직 안 온 것 같고, 레이스카웃에 아칸. 템 위치가 좀 아쉽지만 그래도 아비터 3개 있어서 좀 비벼주는 것 같고, 3개미 안네요. 옛날에 다스 미션 외운 거 그거 팩트입니까? <laughs> 네, 그런 약간 그런 거 유치한 거 좀 많이 해야 되나? 이거 보내볼까요? 보내는 것도 괜찮겠다. 이제 3개미는 좀 안정적으로 먹을 딜이 된 것 같으니까 약간 불안하긴 한데, 오, 최고! 혹시 모르니까 가디언 조금 눌러줄게요.
이러면 미션부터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뭐 이게 디파 왜 이렇게 잘 나와? 디바 나이스. 아, 있네. 벌드뮤, 레이스 스카웃, 그 다음에 탱, 아디, 매직 스카웃 1, 2, 3 확인하고, 그 다음에 파드디, 파벨 있고, 디바 있고, 이거 발키리에, 아니지? 발키리에 스타십, 그 다음에 이치 천년 됐고요. 레이스 들어가면은 다스랑 주작 같이 되겠죠? 그 다음에 리버 들어가서 인디아고, 예? 잠깐만요. 1, 2, 3 확인하고 드라군 아칸, 레어 드라군. 오케이. 레어 드라군 들어가서 인디아고, 그 다음에 시민 2개 나온 걸로 <laughs> 리버 LP. 아주 쉽죠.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한번 붙여보고요. 그 다음에 촉수랑 레이스가 3개 3개 필요한데 하나 있으니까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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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야, 이게 디구에서 이렇게까지 구르니까 또 디구를 또 이렇게 버리기가 힘들어요. 자, 아까 다스 했고 이치 했고, 야마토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괜찮은 거고요. 4시에 캐리어를 기다리긴 했는데 발키리 이거 봐도 되죠. 아, 그건 좀. 자, 이거 마린도 봅시다.
코리아.
아, <laughs> 자, 1, 2, 4 확인하고요. 자, 뭐가 없을까요? 아, 이거 드라군 디바 두 번이나 합쳤네. 자, 드라군 디바 들어가도록 합시다. 촉수 드라군 디바. 아, 천사에 필요한 레어 3개여서 끝! 자, 너무 쉽죠? 아! 기선을 까먹고 있었네. 자, 요런 식으로 게임 하시면 됩니다. 아, 좋아요. 이러면은 뭐, 야, 왜 그래? <laughs> 뭐야, 이거. 오늘 왜 이래요, 갑자기. 사람 적응 안 되게. 자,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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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촉수 붙이고, 아칸 붙이고, 아비터 붙이고, 다칸 3개.
어머, 얘, 넌 정말 크고 아름답다.
크, 좋습니다. 완벽해, 완벽해. 자, 캐리어 하나 나와도 되고, 탄핵 나와도 되고. 너무 쉬운데요? 그러니까, 와, 탄핵 2개 나와서 이제 죽을 일도 없어. 아칸의 다크, 디바, 마린, 레이스, 뮤탈, 매직 스카웃, 드라군 스카웃, 마린, 그 다음에 파벳, 드라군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다크, 남고, 1, 2 기다렸다가 3개미 확인하고 붙이고 붙이고 마린 아까 붙였네. 그새 다크 2개? 어디 어디? 하나 어디 있었어요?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다크가 약간 잘 숨어있네. 아, 디바 밑에, 아, 여기 있었어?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칸, 여고, 파벳, 남고, 뮤탈, 파벳, 드라군 1, 2, 3 확인하고, 드라군, 다칸 천세 했으니까 봐도 되죠? 그렇지. 야, 근데 <laughs> 잠깐만요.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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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개? <laughs> 뭐지? 야, 그 다음에 혹시 막 지옥불 2개 이런 건 아니죠? 그 다음에 지옥불 2개 이런 건 아닐 거야. 아, 이거 좀 빨리 좀 각을 보고 그 울트라 지금 뽑아야 되는데요. 잠깐만, 잠깐만, 생각 잘해. 이거 최소한의 금액으로 먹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시민이 지금 3개, 5개니까 하나만, 레어 딱 하나만 더 보고 정리하도록 할게요. 여고, 여고, 그렇지. 자, 디바, 발키리, 그렇지. 아, <laughs> 제발. 야, 잠깐만. <laughs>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닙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그거 아니에요. 자, 골리앗, 레이스 파벳, 골리앗, 레이스 파벳, 골리앗, 레이스 파벳. <laughs> 아, 설마, 설마, 설마. 템 볼게요. 아, 제발요. 아니, 왜 그러시는 거예요?
Nuclear launch detected.
아, 일단은 점드라 각이 있으니까 드라군 2개 한번 보고 에픽 보고 그 다음에 이거 붙여볼게요. 그래서 지금 <laughs> 잠깐만. 아니, 진짜 너무하네.
유령 좋아, 여와 좋아.
<laughs> 아, 정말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점드라를 딱 뽑고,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서 탄핵이나 캐리어나 야마토 지옥불 빼고. 아,
괜찮아.
보내주고로 갈게요. <laughs> 참나. 잠깐만요. 자, 일단은 야마토 업을 줘야 되고요. 아, 이게 지금 서브가 너무 쓰레기가 나와가지고 <laughs> 업 나누기 되게 애매하네. 자, 60업에 래피드가, 아, 그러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70업에 탄핵은 더 안 줘도 될 것 같고, 캐리어도 더 안 줘도 될 것 같고. 자, 지금부터죠? 85까지만 갑시다. 야, 울트라. <laughs> 아니, 야. 아, <laughs> 잠깐만. 아니, 저기요. 좋아. 하나 나옴. 야, 이거 근데 너무 손해 아닙니까? 둘. 아니, 지금 몇 개를 짓는데 이거밖에 안 주는 거예요. 아, 오케이. 아, 설마 못 잡겠어? <laughs> 야, 한번 하나만 더. 아니. <laughs> 아, 진짜. 한 2000, 시드가 2000 몇 개 아니었어? 2000 몇. 그래갖고 22개 팔고 짓고 팔고 짓고 하면 거의 한 3000원 가까이인데 두 개라고? 그냥 800원씩 잡아도 3개 아니면 최소 4개인데? 와. <laughs> 아, 업글 보여드릴게요. 사야마 84업에 12,500이었고요. 그 다음에 래피드, 짜피드까지 4개. <laughs> 아, 원래 그렇게 칼 같으신 분이었어? 아유, 감사합니다. 그걸 몰랐네. 그 다음에 유령 하나, 여왕 하나, 그 다음에 탄핵 3개로 클리어했고요. 같이 클리어하신 AHP님은 <laughs> 아, 내 닉이 문제였구나.
이동구님 슈퍼채팅 2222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동근이.
클릭콩이 콩했네.
아이고, 2222원 콩콩콩콩 원님. 아유, 콩콩콩콩 원. 아유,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사수리에 여왕 하나, 둘, 세 개에 유령 하나, 둘에 야마토 3개로 클리어하셨네요. 축하드립니다. 다음 판 가볼게요.